닥쳐. 뭘, 왜 나 명예 안 줌이야. 조용, 조용. 빨리 다음 판이나 돌려. 뭐 할까? 일단 앨리스 밴하고 킨드레드 하겠습니다. 방송에서 킨드레드 안 꺼낸지 꽤 오래됐지, 오래됐죠? 꽤 오래됐죠? 야무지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국물 핑크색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사쿠라 느낌으로다가 사쿠라네? 로 가겠습니다. 못 찍은 것 같은데, 룬? 찍었나? 아, 진짜 <laughs> 개지랄해요. 진짜 아주. 뭐라는 거야. 아, 그만 쳐맞아. 왜 이렇게 쳐맞는 거야? 미안하게. 저거 눈을 어떻게 감당해, 저걸. 저 딱 봐도 정글 안 하고 갱만 돌겠다는 거잖아. 변신하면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지금. 아, 나이스. 저 못 말할 것 같은데, 표시. 저 눈으라서. 자, 일단 한번 가볼게요. 너 일로 와봐. 와! 잠깐만. 너 일로 와. 일로 와! 안 돼! 너 점멸 없잖아. 그렇지. 아니, 아래에서, 아니, 쟤 나를 뭐해? 아래 삼거리에서 분명 누나랑 같이 싸웠는데 내가 이걸 안 빼? 안 빼면 죽어야지. 미드까지 가지면 완벽할 것 같은데? 아이고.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.
까마귀 먹고 bottom은 라인이 밀었는데? 아, 저거 bottom 라인 저거 내가 그냥 어떻게 가 저거. 라인 당겨야 갱갈 텐데 거기는. 일단 top 가겠습니다. top이 지금 시급하네요. 자, 죽을 시간이다 친구야. 잠깐, 너 궁 있잖아.
Hello, motherfucker.
와, 진짜 지랄. 어, 보여주나? 그렇지! 야! 야, 지렸다! <laughs> 지렸다! 와, 개 지렸어, 진짜. 이거지. 아, 근데 벽 넘은 거는, 네, 못 본 걸로.
아, 더러워!
미드 가볼만 할 것 같은데? 이거 100% 눈 올 텐데. 그렇지! 까비! 벽 넘을 거예요. 벽 넘어서 먹어야지, 뭐. 어? 이거, 싸움. 그렇지! 후! 아, 자, 이거 욕 먹으면 안 돼. 욕 먹으면 안 돼. 이거 한번 와드를 들켰으니까 이거 한 번 더 올 거야, 이거. 아주 그냥 뛰어올 겁니다. 봐봐요. 니코 봐봐, 저거. 저 용 확인하러 뛰어오는 것 봐. 저 역겨운 거. 쟤네 용 안 먹고 있을 겁니다, 아마. 위쪽 동선일 거예요. 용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. 여기서 집 한번 찍고, 공속신까지 올리면 완벽하겠죠? 아, 근데 top은 어느 정도 풀어준 것 같긴 한데, 이게 아직도 빡세면은 살짝 문제가 있다, 라고 할 뻔. 어디서 많이 터지네요? 어디서 많이 터지는 소리가 들리는데, 기분 탓인가? 어디서 남 탓이야, 남 탓, 어? 조용, 조용, 조용! 어디서? 어허, 남 탓 멈춰! 남 탓 멈춰! 아, 뭐, 야스오가 블루야!
와! 궁 못 썼어. 됐다. 어허, 멈춰, 멈춰, 멈춰. 이건 누가 봐도, 아니, 이건 누가 봐도 top갱을 여러 번 갔는데 계속 뒤지는 top 차이지. 이게 어떻게 정글 차이야. 이쪽으로 가면은 딸 수 있겠죠? 여기. 아, 지렸다! 좋아요. 난 집 가고 싶어. 난 집 가, 나 제로 집 원해. 나 합류 안함. 나 제로 집 원함. 나 제로 집 원함. Good. Good. 따봉. 어까 멈춰! 난 아무 잘못 없다고. 잠깐만. 좋아요. <laughs> 도망. 우, shit! What the fuck? 아, 오랜만에 캔다. 먹자, 먹자.
자, 대단하다! 이거지, 이거지. 멋있다. 멋있다, 우리 팀! 멋있다, 우리 팀! 나이스! 잠깐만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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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멋있네. 지랄 안 해, 진짜. 자, 솔키, 솔키, 솔키. 솔키, 솔키. 자, 솔키! 와, 잠깐만, 죽어, 죽어! 와, 다행이다. 아, 죽는 줄? 아, 죽는 줄 알았다.